최근 방영된 SBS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 미우새에 특별한 게스트가 출연하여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바로 15살의 천재 가수 김다현입니다. 그녀의 부모님이 첫 출연하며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습니다. 특히 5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된 김다현의 어머니와의 재회 장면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며 시청률 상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또한 MC 신동엽이 던진 시청률 20% 넘으면 김다현에게 1억 주겠다라는 파격적인 발언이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이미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특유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각종 음악 프로그램과 오디션에서 주목받았고 빠르게 성장하며 가요계의 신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미우새 출연은 그녀의 인생에 있어서 또 하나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미우새 제작진은 이번 회차를 위해 김다현과 그녀의 부모님을 초대했습니다. 김다현의 가족사는 그녀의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기에 가족과의 재회는 많은 이들에게 의미 있는 장면으로 다가왔습니다. 김다현이 어머니와 떨어져 지낸 5년은 그녀에게 있어 성장과 동시에 마음의 상처를 남긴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를 딛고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그녀의 모습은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김다현이 어머니와 떨어져 지낸 5년 동안 그녀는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함을 간직한 채로 성장한 김다현. 그녀의 어머니는 긴 세월 동안 서로를 그리워해왔습니다. 미우새 제작진은 두 사람의 만남을 위해 특별한 자리를 마련했고 오랜만에 마주한 어머니와 딸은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 순간만으로 이번 회차는 대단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번 미우새에서 또 하나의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것은 바로 MC 신동엽의 파격적인 발언이었습니다. 프로그램 중반, 신동엽은 만약 이번 회차 시청률이 20%를 넘으면 김다현에게 1억 원을 주겠다라는 깜짝 제안을 했습니다. 이 발언은 제작진과 출연진 모두를 놀라게 했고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과연 이 약속이 지켜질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을 갖게 되었습니다. 신동엽의 제안 이후 시청자들의 관심은 더욱 집중되었습니다. 그리고 방송 후 발표된 시청률은 20%를 넘으며 약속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김다현은 이에 대해 믿기지 않는 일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가족의 이야기에 공감해 주셔서 감사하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신동엽 또한 이 약속은 제가 한 것이니 반드시 지킬 것이다. 김다현에게 1억 원을 전달할 것이다라고 확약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김다현의 팬들과 시청자들은 환호성을 내질렀습니다. 그녀의 재능과 가족의 이야기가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킨 것에 대해 많은 이들이 감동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미우새 출연을 통해 자신의 진정성을 더욱 많은 이들에게 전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어머니와의 재회는 그녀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계기로 김다현은 더욱 다양한 음악적 활동을 예고하고 있으며 그녀의 성장과 함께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미우새를 통해 보여준 그녀의 솔직하고 인간적인 면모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팬층을 더욱 두텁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김다현의 행보는 주목할 만합니다. 이번 회차의 대성공은 제작진과 출연진 모두에게 큰 의미를 주었습니다. 미우새의 PD는 김다현의 출연은 우리에게도 특별한 경험이었다. 그녀와 그녀의 가족이 가진 이야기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시청률 20%를 넘은 것은 그녀의 진정성이 전달된 결과라고 생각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출연진들 또한 김다현과 그녀의 가족이 보여준 모습은 진정한 사랑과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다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김다현의 미우새 첫 출연과 어머니와의 감동적인 재회, 그리고 시청률 20% 돌파라는 성과는 그녀의 음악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한 획을 그었습니다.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김다현은 더욱 성장하고 새로운 도전에 나설 것입니다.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며 이번 방송을 통해 받은 사랑을 바탕으로 그녀가 보여줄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게 됩니다. 한편 이날 한국 연예계에서는 일본 가수 스미다 아이코가 서울 특급 호텔의 상징 중 하나인 신라 호텔 개관식에서 공연에 나서는 놀랍고 신나는 이벤트를 목격했습니다. 이 행사의 아이코의 등장은 충격적일 뿐만 아니라 여론의 파장을 불러일으키며 언론과 상류층에서 뜨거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스미다 아이코의 초청에 공연하기로 한 결정은 신라 호텔의 이부진 회장이 직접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놀랍고 전략적인 움직임에서 이부진 여사는 아이코에게 직접 연락하여 이 중요한 개관 행사에 그녀에게 공연을 제안했습니다. 신라 호텔에 강한 인상을 심어주기 위해 국제문화와 음악을 접목한 이부진 회장의 센스와 비전을 보여준 대담하고 의미 있는 선택으로 보입니다. 감성적인 목소리와 자신감 넘치는 연주 스타일로 유명했던 스미다 아이코는 반가움과 놀라움으로 공연 초청 소식을 접했습니다. 국제 무대에서 많은 성공을 거둔 아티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신라 호텔 개관식과 같은 중요한 행사에 초청되어 공연하는 것은 그녀에게 생소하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무대에 오른 아이코는 인상적인 공연으로 모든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맑고 감성적인 목소리는 개관식 분위기를 활기차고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호텔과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거물들을 포함한 신라의 고위 관객들은 그녀의 재능에 놀라움과 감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훌륭한 목소리는 처음이라며 아이코의 연주가 행사의 수준을 한 차원 끌어올렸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뛰어난 활약을 지켜본 이부진 회장은 만족감을 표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아이코가 호텔 신라의 대표가 되기를 바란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는 아이코의 재능에 대한 인정일 뿐만 아니라 국제시장에서 호텔 신라의 가치와 이미지를 높이려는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국제적인 유명 가수와 신라와 같은 유명 호텔 브랜드의 결합은 잊을 수 없는 개관식을 가져다줄 뿐만 아니라 미래에 가능한 협력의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최근 일본 가수 스미다 아이코에 대한 서도의 평가는 연예계에서 상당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가요계에서 노련하고 권위 있는 서도가 스미다 아이코에 대해 극찬하면서 언론과 음악 애호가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과 토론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서도에 따르면 스미다 아이코는 일본 출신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 분야에서도 뛰어난 대단한 재능을 가진 아티스트라고 합니다. 그는 아이코의 무대 능력이 가장 두드러진 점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대중 앞에 나올 때마다 강렬하고 카리스마 있는 매력을 발산하며 이는 그녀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관객들과 독특한 연결과 상호작용 능력을 가졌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서도의 찬사는 개인적 차원에 그치지 않고 업계 전문가들의 높은 평가를 반영했습니다. 현재 국내 최대 기획사 중 세 곳이 스미다 아이코와 계약 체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아이코의 뛰어난 재능을 증명할 뿐만 아니라 최고의 음악 프로듀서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